자, 이쪽, 뒤쪽으로, 뒤쪽으로 이동. 뒤쪽으로. 뒤쪽으로 이동. 뒤쪽으로 이동.
반대, 반대, 반대.
이야. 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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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. 크다. 낚싯대 빼주세요.
크다, 크다.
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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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이야, 힘 딸린다, 힘 딸린다.
세다.
내릴 때 천천히, 천천히. 자, 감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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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내려와야지.
찍을게요.
이 형 많은데.
잠깐만, 잠깐만 있어. 저쪽은 올라왔어?
제 걸라.
아, 걸렸던 거야? 가자, 오준현! 오준현 가자!
거의 다 왔는데.
다 형만 보고 있어!
크다, 크다. 어우, 일등급이야?
야, 이거 몇 분을 파이팅을 하는 거야?
이거 오래 걸려요, 이게.
이 형 파이팅 못하네.
내려갈 때 천천히, 사장님, 내려갈 때 천천히. 천천히, 천천히, 오케이. 감는 거 빨리 천천히 내려가야 돼.
제발 보여라.
야, 이거 올리는 게 일이 장난 아니구나.
힘이 장난 아니야.
아, 뜰채, 뜰채 등장.
우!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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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와, 뭐야, 뭐야, 뭐야. 야, 저거 뭐야.
크다! 이야!
일로 온다.
자, 까만 내만 누르세요, 사장님. 까만 내만. 까만 내만 눌러요.
우와.
야!
됐어, 됐어.
까만 내만 누르세요.
됐다, 이제.
야, 준현이 형.
동영상, 동영상.